어 다이나 미안해 미안해 이 장면 너무 슬프지 않나요? 기, 기다, 기다리는 다이나 놀고 있는 아빠 사진 한방 찍고 미안하다 자얘 싱글 아니었지 아얘 싱글인지 아무도 되는구나 알아가기 거맨스. 외모 칭찬하기. 외모를 계속 칭찬하자. 외모 칭찬. o r f Remo Cintanaki, Nipa, it's s h r u n 기분좋은 하루를 만들어주자 어. 뭐야 고장났냐? You <laughs> <laughs> 나중에 신경써요 아 근데 이거 진짜 꼭 해야돼 진짜 mm. 진짜 이거 진짜 해야돼 oh. 이거 진짜 해야되는데 얘랑 <laughs> <laughs> 해야되는데 푸바 <laughs> 토르 아니야 터지진 않아. <목소리> 다이나 계속해다 때리네. 전 괴철아서. 어 이렇게 됐다, 됐다됐렇게다어 하트 올라간 다 하트 올라간다. 하트 올라간다. <목소리> 하트 올라간다. <목소리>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올립니다. 천천히, 천천히 올립니다. 천천히. 어 좋아요, 좋아요. <목소리> 괜찮아요. 다이나 아직도 안 갔나? 아 갔다 갔다 a k 속삭여. s o x a 장미 s o x a 다 o Sangmijo, Sangmijo. t a i n 제발 아 n d 됐다 y e d i n g a 키스 o 키스 r i o u s 제발 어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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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분이야 됐다 됐다 예 킹님 감사합니다 오케이 이제 떠난다 얘아 이제 한 명만 하면 돼한 명만 한 명만 하면 돼요 한 명만 다이나 왔다 어 다이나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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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나 안녕. 오마이갓 페넬로페 예끼님 감사합니다 와와와 그래 와라와라와라 와라, 와라. 그래 그래 함께 사진 찍어 <laughs> 이거 또 키스하러 오면 또 그러잖아 아여기다 어떻게 해야 되지 얘안 들어오나? 들어오기 전에 키스 한번 빡할까? 아 들어오네 아 아, 마음마, 마마 니랑도 <목소리도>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우선 배고프다. 미리 <목소리도> <점심> 식사하기 <목소리도> 피시타코 어, <목소리도> <오, 목소리도> 야, 집 치워줘. <목소리도> 쟤는 우리 피자 언니, 피자 배달부 언니 집 치워줘. 착해. 메모 칭찬해주자. 어? 조이 왔어. 조이 갔어. 아 조이 미안. 아, 조이. 아 조이한테 왜 이렇게 미안한 일을 하냐 요즘. 너 이제 떠나야 돼 어차피. 떠나다가 어떻게 해야 돼. 제가 떠나달라니까? 떠나다 떠나달라니까. 어, 이렇 떠나줄래? 다음 조이다. 씨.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돌아가면서 하고 있어. 어. 다이나 집갔어요. 야 너는 마지막이니까. 내가 아까 미안한 것도 있으니까. 사람은 남자. 어좀 많이 줄어들었다. 나 조이랑 좀 관계가 많이 줄었어. 바쁘다 바빠. 다이나랑도 하트가 많이 줄었고 조이는 좀 회복됐고 나 잠들었네. 잘겠다. 잠이나 자야지. 아, 힘들다 힘들어. 가사노바 힘들다. 배신자라니. 배신 열번 성공하면 이제 결혼할 거예요? 아니요. 아직 한 단계가 더 남아 있어요. 마지막 단계. 마지막 단계는 다섯 명이 심화하고 사랑을 나, 사랑을 하는 사이가 되어야 돼요. 조이 다이나 그다음에 이름 뭐였지 우즈 뭐였지 어 우즈 이런 관계가 두 명이 더 생겨야 돼요 지금 굉장히 힘들죠 따쭈님 감사합니다 조금 어망 맛있죠 이름을 왜 모르냐면 만난 지 얼마 안 됐거든 그리고 영어 이름은 외우기 힘들지 않나 그리고 외 맞추긴 했어요 맞추긴 커플 없어요. 청소하자. 집안 가니? 어, 잘 가. 오케이, 배신자랑 사귄다. 배신자가 누군데? 자, 초대할 사람 없나? 아, 지금 근데 초대할 사람 없겠다. 그림이나 그리고 있죠. 일반 그림, 그림을 그리자. 맨날 이 그림만 그리네. 아, 맞다. 카리스마 레벨 올려야 된다. 카리스마 레벨. 그림 그리고 카리스마랩을 하고 그러면 이거를 오늘 연애중독자 로맨스의 마술사를 완료할 수 있겠네요 아빠의 만족포인트 2500포인트 되게 많네 2500이면은 나중에 뭐 키스의 달인 이런 거 넣으면 되겠네 좋았어 아니다 미리 뭘 사자 이거를 그게 있거든요 요염함 요요맘 어때요 요요맘 요요맘 하나 살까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새로운 여자를 만들 때 요요맘을 하나 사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젊음은 딱히 필요 없고 요요맘을 사야겠어 요요맘을 사겠습니다 간다 왜냐면 지금 나이가 많이 안 먹었거든요 나이가 많이 안 먹어서 상관이 없어요 하리스마리 외로리죠 여기 보인다 거울이 진짜 거울이야 너무 신기해 이런 거 어떻게 하는 걸까 너무 신기해요 아 이제 이거 토끼 왜 이렇게 웃긴 게 자세가 왜 이래 왜 이렇게 소심한 토끼 같애 아빠 몇 살이냐고요 아빠가 지금 청년이에요 청년 성인이 되기 전까지 62일이 남았어요. 요염함은 이제 심이 처음 여기 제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너무 빠르게 제가 했나봐요. 요염. 어 사라졌다. 네 이거 보상 스토어 그뭐 어디서 보지 여기 보시면은 요염함은 요염한 심은 한번 눈길을 던지는 것만으로도 누구든지 두근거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라고 적혀있네요. <목소리> 누군지 누구든지 두운거리게 라는 말이 적혀있어요. <목소리> 저런 게 좋은 거죠. 맥앤치즈. <목소리> 남자도요? 남자도... 남자는 잘 모르겠네요. 게이가 있긴 한데 게이를 해본 적이 없어서 동성... 동성한테도 그러지 않을까? 애초에 동성 자체가 있는 심지어이기 때문에 심지어에도 레즈, 게이 있어요. 음, 동성애자 있고요. 동성을 좋아, 사랑하는 게 있습니다. 게이도 있어요. 게이랑 사랑도, 나, 남자랑 사랑도 나눌 수 있어요, 남자끼리. 여자끼리 사랑도 나눌 수 있고 단지 애가 안 생기는 것 뿐이지. 입양 시스템이 또 있어서 자야죠. 재우려고요. 좀 패턴이 좀 망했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동성 임신도 됨. 임신은 안되는데. 안되지 않나요? 임, 임신이 될 리가 없는데. 임신이 될 리가 없는데. 이태원 축제할 때 게임하는데. 어 진짜요? 요즘 많이 자유로워졌죠. 뜨거운 샤워를 하자. 안되는 걸로 아는데. 제가 심지어 3, 제가 심지어 2때부터 한 사람인데. 동성 그건 안되는데. 동성 임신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는. 안 아닌데 안되는데안 되는데 안될 리가 없는데. 심지가 굉장히 현실적인 게임이기 때문에, 주희야 미안하다. 오늘 마지막 한명의 여자와 나는 지금 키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너를 노려줄 수, 노를 너와 노를 수 없다. 한번 컴퓨터이신 분 네이버에 한번 검색 한번 해주시겠어요? 저분이 된다고. 하시는데. 어, 씻었다 바닥에. 나 위생 떨어졌어. 또 뜨거운 샤워 해야겠군. 조이야 미안해. 아 이거 될 리가 없어. 아니, 남자 같은 여자심이랑 만나거나 이런 거 아닌가? 남자 같거나 여자 같은, 머리가 긴, 이런 거 같은데? 남자다님은 해봤다고요? 동선 그 임신을? 된다고? 와, 존나 신기하다. 아, 이, 임, 어, 소름돋아! 진짜? 아, 임신 모드를 설치해야 돼요? 아, 그렇다면 뭐. 아 모두... 아, 전 노말 오리지널인줄 알아가지고... 깜짝이야. 아무튼 심지 후에는 없을 거예요. 여자를 초대하자. 뭐야? 어, 있네. 신기하다. 심지 후에는 아직 그런 모드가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는 한 명을 초대하자. 누굴 초대할까? 벨라. 벨라 초대 벨라 초대 아 벨라 벨라님 와주세요 아싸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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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왔어요? 뭐뭐뭐 뭐, 뭐, 뭐 있어? 뭐드? 아시, 야 들어가자 안으로 들어가야 돼 안으로 들어가 들어가 아니 이 언니는 파티복장으로 돌아다니네? 멜모 uh -huh. uh -huh. 칭찬 가자 유부녀지만 아이씨 뭐야 이 유부녀지만 도전 지금 이런 복장으로 우리 집에 왔다는 것 자체가 아 우리 집 냄새나? 아 왜이래 이거 아 이거 왜이렇게 뭐 떠는거야 계속 스바바스랩 히나 외모 칭찬 아, 파티보이 겠죠? 기분 좋은 하루 만들어주기 <laughs> 수영장 업데이트되는데? 오 <laughs> 완전 좋겠다 가신 말하기 요 빨리 해야되는데 외모 칭찬하기 하트를 빨리 올리자 <laughs> 달콤한 말하기 그라샤 <laughs> 애교 부리기가 있어. 어머, 애교 부리기 봐. 애교 부리는 것좀 볼까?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해 줘. 나못 봤어. 아, 못 봤는데. 장미꽃 줘. 받아 주나? 아, 받아 준다. 받아 준다. 어, 이안 왔어. 헉, 손등 키스. 도전. <헤> 설마 깰수 있나? 스묵. 어 했나, 했나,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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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척 kiss 아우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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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다 했다. 가라. o 가 했다 했다 했다. <웃음> <가라>. <웃음> <웃음> 오케이, 이제 카리스마 레벨 8만 달성하면 됩니다. 좋아요. 와, 했다, 드디어. <laughs> 결국 했다. 결국 했다. 와, 난 지금 10명의 여자와 지금 키스를 했어요. 와, 닿겠다. 와, 닿겠다. 연애 중독자예요, 이제. 마지막. 마지막 연애 중독자. 마지막 이정표예요. 카리스마 레벨 10 달성하기와 다섯 명의 심과 동시에 강렬한 낭만적인 관계 되기 데이트에서 골드 등급 다섯 번 얻기 데이드를 다섯 번 해야 되고 여자를 두명더 만나야 되고 카리스마 레벨을 올려야 되겠네요 집 이사할 생각은 없습니다 제가 지금 우선 다이나랑 관계를 조금 회복을 시켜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다이나랑 조이가 됐어 조이는 괜찮고 그다음에 페넬로페 이두 사람을 관계를 좀 최상으로 올려두고 그래서 걔네들이랑 데이트하면서 골드를 갖고 새로운 여자는 제가 보기에는 벨라나 벨라나 그다음에 아까 유부녀 한명더 있었는데 이거 엘리스 해가지고 관계를 또 만들면 될것 같아요. 음. 그렇죠. 자 우선 새벽이니까. 잠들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뭘 드럽습니까 게임인데 이런 일이 절대로 일어나면 안 되죠. 안녕하세요, 당구님. 자, 잠에 들었습니다. 패턴에 맞춰야 되니까요. 자 여기서 저는 오늘 심즈 플레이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어좀 짧게 했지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오늘 하루도 한 하루 오늘 하루 동안 한 끼도 안 먹어서 너무 지금 배가 고파가지고요 지금 제 꾸르륵 소리 꼬르륵 소 소리, 꼬르륵 소리가 마이크에 잡혔을 수도 있거든요 지금 너무 배고파요 여러분 저도 몸을 생각하면서 하고 싶으니까 그래도 두 시간 정도의 심지 어 플레이를 했고요. 다음에 또 빠른 시일 내에 심지포 우리 아빠 이야기 다음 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빠 이야기 못 보신 분들 이거 궁금하신 분들 처음부터 이야기가 제 유튜브에 있으니까 제 유튜브에서 보실 수 있고요. 아빠 이야기가 아니 다른 여러 가지 심지플레이도 유튜브에 있으니까 제 유튜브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우리 보고 계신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빠른 시일 내에 우리 아빠의 다음 이야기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